예, 아주 늠름하게 생긴 주황이에요. 남자입니다. 몸무게는 이십오 킬로그램. 예, 손도 주고 아주 똑똑해요. 예, 두 달 전에 빈혈 치료를 받았습니다. 나이는 세 살. 예, 아주 예의 바르고 애교도 많고 영특하고, 예, 항상 힐링을 주는 아이, 예, 항상 웃으면서 긍정적인 <laughs> 사고를 가진 주황이에요. 음, 주황이는 이 년 전에, 어, 주인이, 에, 지병이 악화돼서 저희 보호소로 오게 되었어요. 예, 중성화 되었고요. 예, 지금은 모든 치료를 마치고 매우 건강합니다. <laughs> 예, 아주 잘생기고, 예, 털 색깔도 아주 예쁘고, 예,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<laughs> 네, 우리 주황이 입양하실 분 연락 꼭 주십시오. 우리 주황이는 풍산개예요. 예, 감사합니다.